가장 많이 팔린 종합 비타민이 뭘까요, 여러분? 바로바로 안녕하세요. 어려운 의약품 정보 알기 쉽게 쏙쏙 풀어드립니다. 의약품계의 종합예능 메디테인먼트 채널의 저는 약사 제이와이피입니다. 지난 몇 편을 통해서 피로에 지친 직장인분들께 가장 필요한 영양제는 비타민 B군이 중심이 된 종합 비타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
이러한 만성 피로로 인해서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상을 비타민 B군이 중심이 된 종합 비타민을 복용함으로써 개선할 수 있죠.
그 중에서도 비타민 B는 되도록 고함량의 활성형으로 복용하는 것이 좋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. 그래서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 고함량 활성형의 비타민 B, 종합 비타민 몇 가지 제품을 실제로 살펴보면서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일 년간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많이 팔린 종합 비타민이 뭘까요, 여러분? 네, 몇 분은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 바로바로 아로나민 골드입니다. 야, 진짜 아로나민 골드 정말 광고와 인지도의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요즘 많이 출시된 고함량의 종합 비타민 제품들에 비해서는 함량도 좀 작고 들어있는 성분의 종류도 좀 많이 적습니다. 그래서 요즘 각광받는 고함량의 종합 비타민 제품 중에서 현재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을 제가 네 가지를 갖고 나왔거든요. 자, 하나씩 주세요. <laughs> 이제 하나씩 줘야지. 자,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임팩타민 프리미엄입니다. 이 임팩타민 프리미엄은 고함량 종합 비타민계의 거의 조상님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시장에서 광고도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, 현재 지금 이 네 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기는 합니다. 그리고 비타민 비 원부터 비 식스까지 오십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고요. 이 제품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에너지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인 마그네슘이 일일 섭취량이 이백 밀리그램으로 다른 여타 제품에 비해서 월등히 높게 들어있다는 점이고요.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이 제품만 하루에 두 알을 복용해야 한다는 단점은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엑세라민 엑소입니다. 이 엑세라민 엑소의 경우에는 비타민 비 원부터 비 식스까지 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서 하루에 한 알만 복용하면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. 또 이 제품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비타민 비 파이브, 즉 판토텐산 칼슘이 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서 가장 고함량으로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제가 이전에 피로 이 편에서 고함량 종합 비타민에다가 하나 더 뭘 얹어서 드시라고 하지 않았나요? 맞습니다. 바로 이 비타민 비 파이브 판토텐산 칼슘인데요. 이 백 밀리그램도 아주 충분하지는 않지만 이 네 가지 제품 중에서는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로 회복의 측면에서는 가장 낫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벤포벨입니다. 이 벤포벨은 반면 비타민 비 파이브가 오 밀리그램밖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저한테는 조금 감점이었고요. 대신 제가 영양제 탑 파이브 편에서 꼭 챙겨 드시라고 했었던 비타민 D가 천 아이유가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로 비타민 D를 보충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은 있습니다. 마지막 제품은 비맥스 액티브입니다.
이 비맥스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비타민 D가 천 아이유가 들어있고 네 개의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많은 개수의 성분이 들어있다는 점은 장점이기는 하지만 비타민 B의 하루 섭취량은 가장 작다는 단점은 있습니다. 먼저 보시면 임팩타민 프리미엄이 네 가지 약 중에서는 크기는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하루에 두 알을 먹어야 된다는 조금 단점은 있겠고요. 그리고 엑세라민 엑소가 아무래도 좀 가장 고함량이다 보니까 약의 크기가 좀 큽니다. 높이도 좀 높아서 넘기기 조금 불편한 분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들고요. 벤포벨정은 이제 요 제품들 중에서는 조금 큰 편이기는 하고요. 마지막으로 비맥스 액티브가 하루에 한 알 먹는 제제 중에서는 가장 약의 크기는 적어서 먹는 데 부담은 가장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네 가지 제품 중에 실제로 제가 지금 현재 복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바로 엑세라민 엑소입니다. 자, 그 이유는 일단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된다는 점, 그리고 비타민 비 파이브를 가장 고함량으로 가지고 있다는 점, 그리고 체내 이용률이 좀 낮더라도 뇌에 도달하는 푸르설티아민을 포함하고 있다는 점 때문에 저는 이 약을 복용을 하고 있고요. 복용한 지 한 삼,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실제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이제 약국 가서 아는 척 좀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알면 알수록 덜 피곤한 세상, 의약품계의 종합예능 메디테인먼트 채널의 저는 약사 제이와이피였습니다. 안녕! 비타민 비 원은 티아민이라고 불리는 성분인데요. 형태에 따라서 벤포티아민, 푸르설티아민 두 가지 형태의 활성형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제품 중에서는 엑세라민 엑소에만 푸르설티아민이 들어있습니다. 근데 벤포티아민이 푸르설티아민에 비해서는 체내 이용률이 더 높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피로회복에 더 좋다라고 해서 최근에 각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 근데 사실은 푸르설티아민이 벤포티아민보다는 우리 뇌에 도달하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단순히 육체 피로뿐만 아니라 일할 때 집중력을 요하는 직장인분들이나 수험생분들한테는 사실은 저는 푸르설티아민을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.